반갑습니다. 저는 올해 제삼 회 정지용 해외문학상을 수상하게 된 전희진입니다. 이 아름다운 옥천에 제가 와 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네요. 민족적 감성이 빛나는 정지용 시인님을 기리는 이 뜻깊은 행사에 제가 참석하게 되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. 먼저 이 영광스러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옥천의 황규철 군수님과 유종현 문화원장님께 감사를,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정지용 시인님의 업적과 정신을 기리는 이 상은 제게 큰 의미를 부여하는데요. 제게 글을 쓰는데 더 큰 자신감과 동기부여를 줍니다. 이민 간 지 꽤 오래된 세월이 흘렀지만 한국의 문화와 문학에 대한 열정은 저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정지용 시인은 제게 향수와 유리창으로 다가온 시인인데요. 그의 큰 이름을 내건 정지용 해외문학상을 받게 되어 실로 영광스럽습니다. 미국에선 모국어라는 말이 솔잎에서 향하는 바람소리같이 들리는데요. 정작 모국에 오니 어느 길에서나 골목길에서나 마주치는 모국어, 특히 이 자리에 서고 보니 모국어는 감동 그 자체입니다. 이 자리가 감, 감회가 남다른 것은 삼 년 전에 재미시협이 정지용 시인의 생가가 있는 옥천군 옥천문화원과 연계하여 힘들게 제정된 상인 것을 옆에서 봐왔기에 더 그렇습니다. 정지용 해외문학상이 미주 땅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구광희 재미시협의 회장님과 이 자리에서는 안 계시지만 문금숙 선생님의 땀과 숨은 노고가 없었더라면 이 문학상은 가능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저를 이 자리까지 오도록 옆에서 격려해주고 이끌어주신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. 아름다운 이름들 일일이 호명은 못해도 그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앞으로 계속 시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게 시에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이 상을 통해 그의 작품을 해외로 소개하여 그의 문학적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